좀 맞자. 아, 나 포션 왜 빨았냐? 아, 잠깐 치고 빠질 거였는데 실수했다. 선 넘네 카사디나. <laughs> 아직 칼날비 안 돌았는데. 이 정, 이 정도였으면 점화 들 걸겠나? 내가 생각보다 Q를 많이 맞아주네. 죽었다 저거. 어? 와, 나이스 다리우스. 죽어야지? 안 죽을라나? 빼는 척 하면서 Q! 그렇지. 이거 아주 깔끔하죠. 아직 풀 안 돌았고. 얘 육 렙 전에 내가 빠르게 잡아야 되는데. 잡았다. 이 라인 다 날리겠다 얘. 나이스. 텔 든 게 오히려 좋았다. 아마 들었어도 어차피 더 압박 못했을 것 같아. 와, 이건 너무 선 넘는데? 아. 오, 근데 세다. 있는 구석이 있었구만. 생각보다 많이 세네. 어, 어, 뭐야? 어, 이게 죽네? 와, 나 잠깐만, 나 이거 다 받아내고 바로 역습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죽네? 그냥 죽는 거 아니었냐? 어? 이 친구 실수했는데. 내 칼날비가 멈췄네. 진짜 어이가 없다. 뭐 이런 중요한 타이밍인데 칼날비 멈추더라. 근데 뭐 할 수가 없는데 얘 카사딘 육 렙, 육 렙 넘어서. 나이스, 할 수 있겠다 이거는. 으아, 아파. 철거는 못 참지. 아니, 아, 근데 닌탑, 닌탑 가는 게 맞나? 아, 잘 모르겠다. 씨발. 어딜 들어와. 닌탑 가자. 좀 많이 아프네. 어? 카사딘 올라갔는데? 난 안 가도 됐겠다. 어? 형 그거 맞아요?
나이스, 그거 졌다. 아, 아이고야. 까비. 너 지금 안 빼면 죽는다. 너 지금 일 차도 없어. 야, 이걸 안 빼네. 폭을 덮는데 왜 뜯으려는 거야, 저건. 못 도망가, 임마. <laughs> 어, 안 가져도 되지, 다리우스인데. 아닌가? 야, 샤코는 좀 세다잉? 죽었다, 저거. 어, 바위게에다가 Q 갈기면 킬 뜨지 않냐? 아, 당겨져가지고. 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카이사도 에이피딜이구나. 맞아보니까 좀 당황스럽지, 카사디나. 어... 좀 위험한 것 같은데? 리신아 어디까지 들어가? 그나마 쓰레쉬 킬이라서 다행이네. 못됐는데 이거. 그러니까 너무 깊게 들어갔어. 일 차는 지켜야지 그래도. 좋다. 아니, 샤코까지 덤으로? 이건 뭐야? 나 궁이요. 일 초! 아! 나이스, 잘 뛰었다 궁으로. 이득이야 이득. 아이고야. 아, 리신 날아갔구나 저기로. 어디 갔나 했네. 이제는 방해 안 하겠지? 사 초. 아직 시-, 시간 안 되는데. 이야! 난 집 갈 거야. 어, 뭐야. 너만 왔니? 아니, 얘만 왔구나. 다 같이 온 줄 알았는데.
애들 다 내려가는 거 이거 봐줘야겠는데? 와우, 야 이거 안 봐줘도 됐었네. 와, 이거 진짜였네. 안돼! 와우! 다리우스 지려? 나 믿고도 날라가라 그냥. 야, 글로 가면은 손이 안 닿는데? 야, 나 이거 십육 렙 딱 직전인데 이거 어떻게 안 되나? 아, 들켰다. 체력 오천사백. 어, 야! 슬로우. 야, 근데 뒤에. 아, 아! 아, 내가 끌려. 어, 뭐야. 내 입속으로 들어오네? 몇 번을 끌리냐. 나 살려줘. 룰루야! 안 돼! 아, 나 천 원인데 카이사한테 들어갔다. 다리우스 그냥 와주지? 그거 왜 막으러 갔어? 사실 왜 이렇게 빠르지도 않은데. 아이고야. 아이고, 큰일인데? 어? 얘 왜 여기 있어? 아! 나이스. 와, 터지는 거 보소. 카사딘! 빨리 빨리 부숴줘. 어, 죽을 뻔했다. 그렇지. 상체 캐리다 이거는 아무리 봐도.